이거 돌리면 내가 제가 코로도 돌릴 수 있는데 이게 안 돌려요.
예, 지금 이렇게 하나를 남겨놓으셨는데 이런 이런 불닭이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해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야끼소바 불닭 핫치킨 flavor 라면.
귀 마개 꽂고 이어폰 이렇게 효과 있는 거 막이 돌려. 아, 나 너무
예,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제가 떠다가 벌써 먹고 있는데 이거 하시는 걸 찍어드리는 것도 생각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My eyes, my eyes, my eyes are sensitive. Vibrations like oh. 이거 저기 있잖아, 임마.
자, 이거 감자 먹어 누가.
이건 집인가요?
이쪽 소리 안 나는 거면 저기 저기 있는데 저기.
Huh?
이렇게 비빔면처럼 차라리 야채를 아예 넣어서 비벼 먹으니까 먹기가 더 맛도 그렇고 느낌이 기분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그 매운맛에 적응이 여전히 계속 또 안 되고 혀가 얼어한 상태로 먹습니다. 계속 후 거리면서 예, 잘 먹겠습니다. 계속 먹어야 되겠습니다. 끝까지.
So Coma's Netflix account doesn't work anymore. Unfortunately.
야, 지금
비피엔도 안 돼?
What?
브이피엔도 안 돼?
저는
I have to be on like the same place as her.
음, 그래도 almost 거의 지금 다 먹어갑니다.
Oh no. I was thinking of getting Netflix too, but I was like,
Netflix sucks. Get Disney Plus instead.
I was thinking of getting something. I was like, oh, I want to get Disney Plus. There's
아, 막 물을 마셔가면서 음, 아직도 불닭과 씨름 중입니다. 이제 거의 다 clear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과일 때문에, 와, 이거 뭐야, 아, 야채 때문에 아삭아삭한 게 씹히니까 위로가 되면서 어, 음, 막 신음하며 먹는 건데, 음, 음, 아, 내가 이걸 왜 이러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네. 음. 자, 거의 clear 다 됐습니다. 음. 아, 또 물 먹어야 돼. 음. 이 물 텀블러 한 병을 거의 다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지금 하나 다시 왔습니다. <laughs>
<laughs> 엄마가 재밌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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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먹었어요, 그래도?
Clear. <laughs> 이제 끝입니다. 아, 이제는 또 이렇게 당근 먹고 있습니다. 매워서. 음. 이제 앞으로 몇 시간 내에 좀 내일 아침까지 음, 속이 과연 편안할지. 아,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매운 거 먹으면서 힘드니까 물도 많이 먹고 야채 종류, 사과, 당근, 그래도 다른 것들 부수적으로 먹으면서 그나마 이 불닭면의 괴로운 고통 속에 음, 그래도 건강을 조금이라도 챙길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음, 과연 이게 옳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하, 막 혀가 음, 이렇게 이래야 될 것 같은 느낌. 음, 너무 혀끝이 맵습니다. 아, 이 화면이 흔들리는 제가 지금 막, 후, 막 괴로워해서 그렇고요. 그러는 와중에 지금 저희 뒷마당에 또 보이는 것은 아, 그새 또 엄청나게 자라난 dandelion과 저 뒤에 음, Japanese 단풍나무가 저 앞에 보입니다. 음. 저 단풍나무가 이 붉은 볶음면 그 매운맛을 연상시켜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 네. 어, 이제 이만 오늘의 먹방이 끝입니다. 샬롬. 일본에서 사과 주스 말고도
두, 두 종류가 더 나오는데 갤러리아에.
예. 어.
이건 아직 세일 안 해놔서 안 사봤는데 십오 불 다 십오 불.
이게 십오 불짜리고 세이카냐 뭐야 저게. 이거를 지금 불닭 먹은 다음에 이걸 먹으면 왠지 뭔가 위로가 될 것 같아.
세이켄에서 링고 세이켄 닷컴. 링고는 애플이라는 말이니까 애플 주스.
음. 그리고 오늘 우리 아빠가 삶은 계란 다 삶아놓고도 지금 불닭 먹다가 정신이 나가고 그랬는지 <laughs> 우리가 지금 계란 먹을 생각도 못하고 먹을, 먹고 났는데,
근데 이게 이게 딱 일 리터고 이게 딱 일 리터인데 재료는 그냥 사과랑 ascorbic acid인 거 보니까 그냥 사과. Ascorbic acid는 이제 그 아니면 이거 preserve를 살짝 하기 위해서.
음,
Once opened, keep refrigerated and consume within three to four days. 보통 이게 사과만 들어가 있으면 진짜 이거 three to four days 안에 상하든지 아니면 이제 발효하든지 그래요.
음. 물 한 방울이 안 들어간 거라고 아까 막 그랬지.
물 한 방울 안 들어가요. 그냥 다른 사과 주스는 뭐 다른 사과 주스 뭐 apple juice concentrate, 뭐 water, filtered water 이렇게 써 있는데 얘는 아예 그냥 애플, 애플 주스라고 하지 않고 그냥 애플이라고 써 있어요.
일단은 궁금하니까 좀 맛을 봐야 되겠네. 음, 어. 그럼 let me drink.
그러면 apple pulp도 엄청 갈아서 넣을 수도 있고.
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애플 주스 색깔에서 이렇게 이런 색깔 진짜 처음 보네. 근데 이거 여기 똑같은 company에서 망고 주스랑 pear 주스도 있었나?
음.
일본 망고도 일본 그 아마 일본 오키나와 망고이고 얘는 후지산 후지산.
지금 당근을 막 맵다고 먹고 있어갖고 당근 먹고서 요 입맛이 싹 변한 다음에 먹어봐야 되겠네.
음. 이게 야키, 야키소바는 일본 사람들이 매운 거 잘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아, 일본 사람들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어지간히 배웠던 것 같아.
약간 일본 스타일로 덜 맵게 한 걸 수도 있고.
음, 그 옛날에 그 무슨 이상한 검은색 블랙 불닭인지 뭐 double amount of 그 매운맛이었던 거.
아니면 그 일, 일본 일본 유튜버들이 불닭 challenge 했을 때 거의 다 한 모금 먹고 그냥 토하거나 그냥 버리거나 한 거 보여, 보이고
이거 나는 되게 좋은데? 이 맛이, 느낌이 아주 순한 그냥 사과 느낌인데?
ascorbic acid가 아무리 많이 들어갔다고 해도 많이 안 들어갔고
아니, 이건 느낌이 이 우리 막내가 싫어할 것 같은 느낌은 약간 막내들 입맛에는.
고급스럽지 않아요.
근데 나 같은 아빠나 나는 좋아할 것 같아. 이게 십오 불이면 지금 우리 그 석류 팜 피오엠
이게 십오, 이게 십오 불인데 제가 십 불로 샀어요. 이게 제가.
그러니까 그래도 십 불이어도 비싼 거지, 주스 한 병에.
네.
근데 팜도 되게 비싸잖아. 석류 주스 그거 가격처럼 그런가 보네.
네. 그래서 망고도 지금 십오 불이고 뭔데 얘는 일단 날짜가 다가오니까 라스베리 다가오니까 싸지 싸는데.
아, 음. 그러니까 뭐 그래서 맛볼 때는 그렇게 한번 맛을 봐야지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는 건 뭐 비싸게 주고 사 먹을 일은 없는데 그래도 비싸네.
네. 그럼 저는 이제 이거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도 십오 불 때 어, 한번 사보고 싶다. 왜 비싸, 왜 비싼지 보고 싶어서.
음. 어, 그럴 수 있겠네. 어쨌거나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미, 그, 미, 그 누구냐, 우리 막내 남자친구가 일본에서 좀 오래 살았다 왔잖아요.
Thank you.
그래서 너 일본 사과 주스 먹, 마셔본 적 있니? 일본 사과 주스요? 그게 뭔데요? <laughs> 거기서도 안 마셔본 거면 거기서도 비싼 거란 말.
음.
그리고 또 왜냐면 뭐 보통 일본에서
희한한 일의 연속입니다.
동전 싫으니까 그냥 카드로 tap하는 게 낫겠네. 거슬려 보면
오늘 불닭 먹고 입이 괴롭고 하나는 편도선이 왔는지 목이 열나고 했던 아이는 아무래도 또 그 열나는 동안에 막 맥도날드의 soft serve가 먹고 싶다고 여기 아이스크림 같은 어, 그걸 너무 원해서 여기 지금 왔습니다.
Hi, two vanilla ice cream. Yes. How much? Ah, two dollar ten cents. Yeah, two dollar. Uh, yeah, keep that fifty cents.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뭐야, 그건 또 왜 들고 그래?
이거 또 하려고 해서 돈을 쓰면.
<laughs> 내 말이 내가 이상해서 그걸 왜 들고 계셔? 두 번 pay하고 싶으신가?
Mom, make sure his card info doesn't come out in the video.
받았어? 근데? 아, 여기서 받는 거지? 아, 헷갈려. 어?
응?
Hello? Make sure his card info doesn't come out in the video.
Oh, no. <laughs> I, I looking for the. Okay, thank you. No.
누구야? 아니, 나 그거 구경해줘야 되는데.
당신. Okay, thank you.
봐봐.
Make sure his.
이게 저기 있지.
빨리 그 뭐야, tonsil인지 편도선인지 지금 열나고 있던 거나 아이스크림 덕분에 나쇼. 그나저나 나는 또 갑자기 지금 뭐지? 나는 그 사과 주스 먹고 나왔는데 너무 맛있었어 그거. 진짜 고급스러워. 그런 거나 먹어야지. 이게 지금 뭡니까?
It tastes like vegetables.
이래, 이래서 지금 당신 이게 궁금해갖고 애 생각난 김에 겸사 먹으려고 나오신 거예요?
그것도 하나만 달랑 사냐?
아, 그래서 결국은 또 먹어? 그러면 이건 junk가 계속 들어가? <laughs> 오늘.
뭘 먹었는데?
아니, 어쨌거나 간에 이런 거, 이거는, 이것도 junk인가? Junk지?
정크식이라.
유제품이니까.
<laughs> 정크인가?
<laughs> Junk야.
정크식이라. <laughs>
<laughs> 아, 정말. 이걸 먹을 겁니까? 지금 어떻게 할 겁니까?
자리가 이렇게 좁아져 버렸구나.
여기에서. 아이고, 머리야. 그냥 갑자기 불닭만 먹은 거 시키려다가 <laughs> 매운 거 먹고 찬 거 먹고 그러다가 이상해지겠네.
매운 거 먹었으니까 이제.
그럼 나중에 속이 만약에 이상해졌다 그러면은 불닭 때문이 아니고 다른 것들을 먹어도 그럴 수 있네 또 결국.
아, 정크들 다 정크야. 불닭은 정크가 아니야.
자, 드십시오.
엄청 녹았을 텐데.
아, 예, 새 거를 내가 언제 먹겠다고 한 적이 있습니까?
왜 안 먹어 당신은? 녹잖아 진짜.
그러니까 빨리 드셔야 되니까 내가 빨리 어디 가서 서야 된다고.
당신은 왜 안 먹고 있어?
나는 먹을 생각이 없었던 사람이었잖아요. 나한테 먹겠냐고 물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
<laughs> 사면서 많이 드셨다고 그랬지? 그러면서 나를 얘기했던 거지? 아무튼 잘 드십시오.
뭐.
Comfort food인가 이게? 그런 것 같아.
저 아빠랑 똑같이 먹네. 엄마.
느끼는 거지.
응. 당신 위에 바이타민 돼 있네. 이거 봐라. 무늬처럼 됐다.
그래서 꽃을 만들었는데 무슨 튤립이야 뭐야?
<laughs>
I did the same thing.
무슨 튤립까지 돼버렸어.
되게 웃기다.
나 드십시오.
위에 깨물어.
아, 이게 무슨 일인지 알 수가 없네. 그러니까 나는 다 깨물어 먹는 사람, 거기 그 진짜 빨아먹는 건 모르겠어.
어? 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먹지 않냐고.
아니야, 이게 먹는 것도 사람마다 취향에 따라서 핥아 먹는 사람과 깨물어 먹는 사람의, 그러니까 뭐 재밌는 게 재밌어서 먹나 근데?
혓바닥으로. 이거 이게 훨씬 재밌고 맛있잖아.
아, 희한하네.
음, 그럼 다 재미도 있어야지.
아무튼.